얘들아 안녕! 오늘은 군포고등학교 2학년 2학기 기말고사 시험 분석을 준비를 해봤어. 너네 이번에 시험은 잘 봤어? 우리가 이제 학년마다 성적을 다 잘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영상 잘 참고해서 우리 3학년도 화이팅을 해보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 자, 이번 군포고등학교 2학년 2학기 기말고사 시험 범위는 영어2 YBM 박 5, 6과 부교재 6, 7 이렇게 출제가 되었어. 이번 시험 난이도 같은 경우는 객관식, 서술형 모두 중이라고 분석을 해봤어. 왜 이렇게 분석을 했는지 시험 총평이랑 학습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중간고사와 비교해서 전체적인 난이도는 쉬운 편이었고 적절한 시험 범위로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주어졌어. 전반적으로 다양한 유형으로 출제가 되었으나 이번 군포고등학교의 킬링 파트는 어법이었는데 다른 유형에 비해 문항의 수도 많고 난이도가 많이 높았다. 중간고사에서 오답률이 가장 높았던 어휘 파트는 아예 모르는 단어들이 안 나왔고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라면 알아야 하는 수준의 어휘들이 출제가 되었어. 만약에 어휘에서 어렵다고 느껴진 학생들은 많이 반성을 하고 영어 단어 암기를 열심히 해야겠지? 이 부분 잘 체크해두자. 그럼 바로 세부 유형 분석 들어가 볼게. 객관식의 경우에는 제목 요지 4문제, 어휘 3문제, 어법 7문제, 내용 파악 무관한 문장 1문제, 일치 불일치 1문제, 요약 2문제, 순서 배열 2문제, 의미추론 1문제, 빈칸 추론 3문제가 출제가 되었고, 서술형 같은 경우는 빈칸 완성 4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 본문에서 찾아 빈칸에 적절한 단어 문장 배열하기, 본문에서 찾아 빈칸에 적절한 단어 넣기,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빈칸 완성하기, 낱말 퍼즐 완성하기, 이렇게 해서 어휘 비중이 매우 높게 출제가 되었어. 우리 이 부분 잘 참고해서 3학년도 화이팅을 해보자. 그럼 안녕!